지금 정부는 마치 모든 피해자의 보증금을 돌려줘서 돈이 어마어마하게 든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피해자들을 지금 뭐 일반 국민들과 좀 이간질시키면서 세금 도둑인 양 취급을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하고 있고요.
발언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상미 전세사기 깡통전세 피해자 전국대책위원회 공동위원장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지금의 시점에서도 새로 국토부 장관님 되신 분이 발언을 그렇게 하시는 거에 대해서 아, 전세 사기에 대한 이해도가 이렇게까지 낮구나라고 정말 실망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시간이 충분하다. 아, 이미 다 쫓겨났고요. 쫓겨나고 있고요. 사람이 목숨을 버리고 있는데 시간이 충분하다는 논리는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것인지 정말 답답하기 그지없고요. 이 전세 사기는 특정 피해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일반 국민들이 다 애용하고 있는 제도이기도 하고 또 이 전세를 비롯한 부동산의 모든 제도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손을 보지 않는다면 이거는 전 국민적인 그 불안으로 내놓는 요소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민주당이건 정의당이건 이거 뭐 국힘이건 초당적으로 협력을 해야 되는 정말 대표적인 민생이라고 생각하는데 아직도 지금 반대 국민의힘에서는 그런 태도를 보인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선거권을 가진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정말 좀 실망스럽습니다. 지금 마련된 특별법 개정안은요, 솔직히 피해자 입장에서는 와 대단하다 아닙니다. 왜냐하면 선구제 후회수, 내 말은 좋습니다. 선구제 후회수. 하지만 그걸 한다고 해서 내 보증금이 전액을 다 돌려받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 선택을 했을 때 좀 이득이 되는 피해자가 있을 것이고 이 선택을 못하는 피해자들이 있을 거예요. 전 피해자가 모두 다 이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정부는 마치 모든 피해자의 보증금을 돌려줘서 돈이 어마어마하게 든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피해자들을 지금 뭐 일반 국민들과 좀 이간질시키면서 세금 도둑인 양 취급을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선매입 후구상권의 의미는 뭐냐면 제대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피해자들의 보증금을 전액 반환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과정으로 통해서 몇 년간 시달려야 되는 정신적인 스트레스, 또 물질적인 낭비, 또 업무를 하지 못하는 그 생활고에 이런 것들을 좀 해소해달라는 겁니다. 정부가 채권을 가져감으로 인해서 이 복잡하고 전문적인 과정들을 피해자가 개개인이 한 명씩 다 돌아가면서 경찰서 가고 법무사 가고 법원 가고 이 짓거리 하지 말게 좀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법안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뭐 비용 문제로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데 그거는 정말 곡해하고 잘못 해석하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 선구제의 진정한 의미를 한번 되새겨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선구제가 된다고 해도 지금 여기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각 피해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지금 개정안이 말씀하신 것처럼 6개월마다 개정을 해주시기로 하셨는데 지금 1년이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어떤 논의도 또 6개월마다 한다는 보장도 없고요.
지금 이 개정안이 통과된다고 하더라도 사각지대 피해자들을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논의를 해주셔야 되고 지금 현실상 민주당이 지금 이해를 제대로 하고 계시기 때문에 민주당에서 좀 책임지고 국토부 위원님들도 지금 아직 결정이 안 되는 상황으로 알고 있는데 좀 이해도가 높으신 분들도 배정이 돼서 이 전세 사기가 지금 21대에서 꼭 끝나는 것이 아니라 22대에 부족한 사항들 보완하고 또 우리 예방도 해야 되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신랄하게 적극적으로 논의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 아까 허종식 의원님 말씀하셨지만 저도 이제 경매가 종료가 됐습니다. 우선 매수권을 써서 낙찰을 받았는데요. 이 우선 매수권 저희가 처음에 얘기할 때부터 최고가 매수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낙찰꾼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달려들고 있습니다. 그들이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요. 예를 들어 1억 뭐 지금 미추홀구는 조금 평형수도 작고 지역이 그렇게까지 비싼 동네가 아니다 보니까 1억 2, 3천대로 낙찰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걸 받아가지고 그 명의 이전 하기도 전에 1억 4천대 뭐 이렇게 1,000만 원, 1,500만 원 이윤을 남기고 딴 사람한테 판대요. 이렇게 피해자들에게 한 번 더 가해하는 꾼들이 지금 충분히 들어와서 가격 해방을 할 수 있는 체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들이 좀 우선 받을 수 있게 진짜 우선 매수권을 사용할 수 있게 좀 울타리를 쳐달라는 게 아직 안 되고 있어서 지금 피해자들이 낙찰꾼들하고 경쟁해서 또 손해보는 금액으로 가져가고 있고요. 가져왔습니다. 가져왔는데 대출이 안 된답니다. 대출 특별법에 광고되듯이 100% 경락 받으시면 100% 해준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안 된답니다. 왜 안 되느냐? 뭐 DTI가 있고 뭐 DSI도 있고 이런 것 때문에 안 된답니다. 경락대출은 주택을 담보로 하는 대출입니다. 그런데 특별법에서조차 피해자들을 우선하지 않고 주택 담보임에도 불구하고 DTI까지 계산을 하면서 대출을 못 해주겠다. 이거는 솔직히 그냥 무늬만 특별법인 거거든요. 대표적인 사례로 저도 안 되고요. 저기 저 친구도 안 되고요. 지금 안 된다는 연락 계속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런 피해가 크게 접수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 1년간 경매유예가 됐거든요. 근데 지금 경매유예 더 이상 해주지 않습니다. 1년이 시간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법원에서 독단적인 판단으로 인해서 경매 중지 더 이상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각되는 세대가 엄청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서 낙찰을 받고 대출을 받으려고 봤더니 안 된답니다. 이게 지금 특별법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개정안 또한 통과를 시키지 않는다고 하시면 이거는 정말 지금 정부 여당이 일을 하지 않겠다, 국민을 무시하겠다, 재난을 눈 감고 외면하겠다라는 태도로밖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번 특별법 개정안 꼭 통과시켜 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